Under the sea. KKABULLAK TV. 아, 오늘 날씨도 선선하고 해가지고 밖에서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.
야외 운동 말씀하신 거죠?
네.
삼십육 도던데 <laughs> 선선합니까 이게?
어, 아니요. KKABULLAK TV. 문 열어주세요.
어. 어우 더워라. 날씨 선선한 사람 누구고? 삼십구 도. 우리도 지금 추워.
지금 장소를 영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영남대 사 번 출구 앞이야.
극혐이네 진짜.
뭐
잠깐만요 진짜.
지금 생명수 제작 중입니다. 생명수. 이거 바로 마시는 순간 에이치피 오십 회복.
이미 많이 지치신 것 같은데.
네? <laughs> 이제 이제 시작이야. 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을.
이... 아니 운동은 안 하고 이거 만드는데 벌써 삼십 분째 이것만 만들고.
영양이 기본입니다. 영양. 맛을 한번 보자. 오케이.
이렇게. 아 역시.
준비 완료. 저 야구 실력 한번 보여드려요.
오. 야, 다시 주우러 가십시오.
아, 주로. KKABULLAK TV. 그냥 한번 가보자. 일단 몸풀기 먼저 하겠습니다. 네발기. 어, 어, 뜨거워요. <laughs> 뜨겁다. 어, 운동 뭐 한다 내가 봤을 때. 와. 자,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짐들 옮기기, 한 손으로 데드리프트 하기, 짐들 옮기기, 아, 한 손으로 머리까지 올... 살려주세요.
야. 와, 다시. 깡패 아이가. 뛰어, 뛰어, 뛰어.
이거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끝!
아,
역시.
진짜 덥다. 와, 이렇게 오랜만에 야외 컨텐츠 하다가 야외에서 못 돌아간 뻔한 그런 야외 컨텐츠 끝.
KKABULLAK TV. 자, 이거 갖다 놓기 가위바위보 합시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와, 살려주세요.